SIPREMIUM에 참가한 주식회사 대연의 김소연입니다. 어, 저희 주식회사 대연은 국내 최초로 전동식 자동 빨래 건조대를 개발하여 관련 시장을 선도해오고 있으며 앞선 기술력과 아이디어 상품들로 새로운 선진 주거 문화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사용성이 편리한 전동식 자동 빨래 건조대와 승하강이 자유로운 볼체인 반자동 빨래 건조대와 같이 어, 천정에 설치하는 제품들과 그리고 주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성 다용도 행거와 같이 벽면에 설치하는 제품, 어, 또 실내창, 거실창, 발코니창을 이용한 창 사이 창틀 건조대와 모든 문에 그냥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도어 행거, 도어 옷걸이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본 전시회에 많은 고객이 참관하여 출품업체와 활발한 교감이 이루어져서 소통하는 전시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주거 공간을 더 넓게, 그리고 생활 공간을 더 깔끔하게, 공간 활용의 가치가 더욱 높은 제품을 개발해서 어, 고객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더욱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